그룹 에스파의 멤버 카리나가 자신이 애용하는 아이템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다. 지난 29일 유튜브 채널 W 코리아에는 에스파 카리나 in my bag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대로 모시겠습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되었다. 영상 초반 카리나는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템들을 소개하려고 이 가방에 다 담아왔다라며 엄청 커다란 가방을 공개했다. 카리나는 가방에서 고양이 모양 파우치를 꺼내며 제 팬분이 만들어주신 파우치다. 저랑 똑같이 생겼지 않냐라며 파우치 속을 공개했다. 파우치 안에는 회사에서 만든 명함 뭉치와 모기 패치가 들어있었다. 이어 카리나는 여름이니 수영복을 보여드리려고 한다. 어떤 취향이실지 몰라서 두 벌을 가져왔는데 하나는 귀여운 스타일이고 하나는 어디서나 쉽게 입을 수 있는 수영복이다라고 밝혔다. 이에 수영하는 걸 좋아하냐라는 질문에 카리나는 수영하는 거 진짜 좋아한다. 저희가 해외 스케줄 갔을 때 시간 되면 호텔 수영장을 애용한다. 제가 윈터에 수영도 가르쳤었다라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 또한 카리나는 두꺼운 노트 한 권을 꺼내들더니 노트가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해리포터 노트를 가사 노트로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처음 썼던 가사랑 이번에 콘서트 하면서 저희 솔로 곡이 새로 나왔는데 가사 작업한 것도 여기 있다라고 밝혔다. 이를 들은 제작진이 작사하면서 가장 고민했던 게 뭐냐라고 묻자 카리나는 전문적으로 배운 게 아니라서 verse, verse가 뭐고 코러스가 뭐고 이런 걸 못 나눠서 처음에는 그냥 일기 쓰듯이 썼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verse 1, 코러스 1, outro까지 이렇게 나눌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발전했다라며 뿌듯해했다. 그러면서 가방 속에서 줄 이어폰을 하나 꺼내며 이것도 제 찐 애장품이다. 일단 헤드폰은 너무 무거워서 목이 아프더라. 예쁘긴 한데 기분 낼 때 몇 번 사용하고 만다라고 밝혔다. 이어 무선 이어폰은 충전하기가 너무 귀찮고 사실 잃어버렸다라고 밝혀 웃음을 안겼다.